자, A에 대한 B의 응답으로서 가장 적절한 걸 찾아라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even though라고 표현하고 있죠. 자, A의 대화에서. 자, 우리가 even though 그러면 비록 뭐뭐 한다 하더라도, 설사, 가령 뭐뭐 한다 하더라도 이렇게 표현을 여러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even though we have been going out for two years. 자, 제가 조금 전에 여기다 여러분들한테 표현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게 사이좋게 지내다라는 표현은요, get along with 라고 하는 표현도 있고요. go out with 이렇게 같은 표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사이좋게 지내다. 그러니까 even though we have been going out for two years. 우리가 이 년 동안 비록 친하게 지냈지만 she and I, 그녀와 나는 are still not taking, 그쵸? talking이죠. 예, talking the same language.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이런 표현을 많이 써요. 얘하고 나하고는 참 통하는 사이야 라고 할 때 talking the same language. 그러니까 같은 말을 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말이 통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낚시 얘기를 하는데 저 친구는 독서 얘기만 하고, 저는 축구 얘기를 하는데 저 친구는 야구 얘기만 하고, 그러면 이거 서로 통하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talking the same language, 우리는 자, 아직까지 still not 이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아유, 우리는 벌써 이 년 동안 이렇게 사귀어 왔는데 통하지가 않아 도대체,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별로 이렇게 사이가 좋지 않다라는 표현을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표현들은 go out, 그쵸? 이라고 하는 것은 친하게 지내다. with가 들어가도 되고요. 그 다음에 talk 또는 speak the same language. 그러면 같은 말을 하다. 이건 통하다 라고 표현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럴 때 이제 그 밑에 B가 해야 되는 말로 이제 가장 적절한 말을 표현할 수 있죠. 정답은 이 번인데요. So, do you intend to be through with her? 그러니까 제가 좀 전에 표현했던 대로 be through with, 뭐뭐와 헤어지다. 그러니까 do you intend? intend라고 하는 것은 뭐 intend to 그러면 뭐뭐 하는 것을 intend, 의도하다, 작정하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do you intend to, do you intend to be through with her? 그럼 너 그녀와 헤어질 생각이니? 헤어질 작정이니? Do you intend to be through with her? 이렇게 표현할 수 있죠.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정답은 이 번이 가장 좋은 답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 번 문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다음의 대화 흐름으로 보아 밑줄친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표현을 고르세요 하는 표현을 볼 수 있는데, 자, 그렇게 보니까 이제 girl하고 boy. 그러니까 여자 애고 남자애하고 같이 대화를 하는 표현이겠네요. 자, this pie is very good. 이 파이 굉장히 좋아 보이는데, so is mine. 자, 이것도 역시 맛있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일단은 거기 A에 들어가는 것은 so is mine. 그게 들어가야 돼. 잠시 후에 이제 답을 보여드릴게요. I like American dessert. 나는 미국식 그 디저트를 좋아합니다. What's your favorite? 뭘 좋아하는데? 어, I don't know. Ice cream, I think. 잘 모르겠는데 아이스크림 같은 게 좋은 것 같은데. 자, 그러자 이제 밑에 있는 girl이 또 표현하겠죠. 자, 그래서 거기 들어가는 표현이 있고 이제 밑에 boy가 I see, next time I will, next time I will. 다음번에 그렇게 할게. 이런 표현이죠. 자, 그런데 이제 거기 이제 girl에 들어가는 be라는 표현이 굉장히 말이 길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일단 제가 여러분들한테 답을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자, 일단 여러분들 교재 한 장 넘겨보면 이제 정답이 사 번이 되는 것이죠. 자, 사 번에 보면 so is mine 이라고 돼 있죠. 그래서 우리가 so is mine. 그래서 동사와 주어 순서대로 와야 되고요. 자, 그럴 때 이제 우리가 이것도 역시 맛있군요 하면서 맞장구 칠 때 그렇게 표현을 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거기 B의 대화로서 이제 가장 적절한 걸 찾으라는데 정답은 사 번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어, 우리 그 일반적으로 이제 많이 쓰는 어떤 관용어구 중에 하나가 어떤 게 있냐면, 자, 우리 그 소위 말하는 should have 피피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should have 피피 그러면 뭐뭐 했어야 했는데 이런 표현들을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자, 뭐뭐 했어야 했는데. 자, 그래서 거기 보면, 자, you should have had ice cream with your pie then. 그러면 당신은 그때, 그쵸? 네, 파이와 함께 아이스크림을 먹었어야 했는데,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자 남자분이 뭐라 그랬습니까? 아, next time I will. 다음번에 그렇게 할게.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그래서 제가 볼 때 일단 정답은 사 번으로 보시는 게 타당할 것 같습니다. 자, 육 번 문제 가겠습니다. 자, 다음 대화의 빈칸의 흐름으로 보아서, 빈칸의 흐름으로 보아서 빈칸에 들어갈 적절한 표현을 고르시오 하는 문제로 볼 수 있습니다. 자, A, B, A, B 이렇게 대화하고 있는데요. I'm on the way. 자, 우리가 여러분 on the way라고 돼 있죠. On the way라는 건 뭐뭐 하는 중이다. In the way 그러면 방해가 되다 하는 뜻이에요. 근데 on the way라고 하는 것은 뭐뭐 하는 중이다. I'm on the way to the store. 나는 가게에 가는 중이다. I'm on the way to the store. 자, is there anything you like me to get? 자, 그러면 뭐 사다 줄 만한 게 있어요? Get, to get, 가져온다는 뜻이죠. 뭐 줄 만한 뭐 있어요? 물어보고 있죠. Yes, could you stop at the bakery? Stop at이라고 하는 것은 drop by, drop at 같은 표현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그 표현하는 그 지금 나와 있는 이 stop at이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이걸 같은 말로 여러분들 우리가 뭐 stop by라고 표현할 수도 있고요. 또는 drop by라고 표현할 수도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drop 이거 약간 떨어뜨리다, 잠깐 들르다는 뜻이거든요. 자, 그래서 stop by at bakery. 그러니까 빵가게에 들려서 pick up the chocolate cake. 그러니까 초콜릿 케이크 하나 사다 주겠어? 어, 초콜릿 케이크? 자, 초콜릿 케이크 말하는 거지? Yes, it's Marian's birthday. 그래서 여기 오늘 마리안의 그 birthday, 그러니까 그 생일이야. 자, we are having a party. 그러니까 우리는 오늘 파티를 할 거예요. 그런 뜻이죠. Oh, I bet. bet이라는 것은 틀림없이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자, 그래서 I bet she'll be surprised. 그는 아마 그녀는 굉장히 아마 놀랄 것이다. Do you invite anyone, everyone? 또 누구 사람 말고 또 다른 사람 초대한 사람 있어요? 모두 초대했어요? 뭐 그런 뜻이죠. 그러자 yes, 초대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뒤에 갈 표현들이 있죠. 초대했고 yes, it's all set. set이라는 건 뭐냐면 준비가 되다는 뜻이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일 번에 보면 it's all set. 준비는 끝났어. 모두 초대했고 it's all set. 준비는 끝났어. 그래서 제가 볼 때 정답은 일 번이 가장 적절한 표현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그 다음 페이지 삼백팔십삼 페이지를 보시게 되면, 자, 가로 안에 문맥, 그쵸? 어법상 맞는 단어를 찾아라. 자, 이천팔 년도 팔월 삼십일 일 날의 기출문제를 여러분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여기서도 A, B의 대화. 자, 우리 영어 이제 그 대화체 이런 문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자, what do you charge for 어, photocopying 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photocopying이라는 건 여러분들 우리가 복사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자, 그런데 거기서 우리가 charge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들 그 charge라고 하는 표현을 뭐 여러분들이 영어 단어장 또는 뭐 우리 컴퓨터로 얼마든지 그 단어와 관련된 거 찾아볼 수 있잖아요. 근데 실제로 이 단어를 찾아보면 이 charge라고 하는 것은 뭐 고소하다 할 때 charge란 뜻도 있고 비용을 청구하다 할 때 charge란 뜻도 있고 be in charge of 그러면 뭐뭐를 담당하다, 담당이라는 뜻도 있고 이 charge라는 게 굉장히 뜻이 많습니다. 그래서 뭐 충전이라는 뜻도 있어요. 여러분들 우리 그 핸드폰, 자, 우리 그 cell phone 또는 portable phone 이런 같은 우리 그 휴대용 전화 있잖아요. 그럴 때 우리가 이 충전기를 차저라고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차저라는 뜻은 굉장히 많기 때문에 그때그때 여러분들이 상황에 맞게 쓰셔야 돼요. 자, 그런데 거기 보면 What do you charge for photocopying 표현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말하는 그 복사를 하는데 charge, 얼마가 청구되느냐 뜻이죠. 그러니까 복사하는데 얼마가 드나요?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charge라는 말이 그거 말고 뭐 또 외상으로 달아놓다는 뜻도 있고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charge somebody to something 그러면 somebody에게 something을 charge, 외상으로 달아놓다 뭐 이런 뜻도 있고요. 굉장히 많습니다. 한번 기회 되시면 꼭 이 charge라는 단어는 한번 여러분들이 단어를 한번 찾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거기 뭐라고 표현하냐면 fifty cent per page. 그러니까 한 페이지당 fifty cent, 십오 센트야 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Even for bulk, bulk라고 하는 건 뭐냐면 대량이란 뜻이거든요. Even for 그러면 대량일 때조차도, even이라는 건 뭐뭐조차도, 심지어 뭐뭐라도 뭐 이런 뜻으로 이해하시면 돼요. Even for bulk 그러면 bulk 그러니까 대량으로 해도 그런다는 거야? 십오 센트라는 뜻이야? Even for bulk 이런 뜻이죠. 자, approximately. 그러니까 approximately라는 것은 대략, 거의 뭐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approximately how many pages do you have? 대충 여러분 너 몇 페이지 정도 할 건데 이렇게 물어보고 있잖아요. About one hundred page. 한 백 페이지 정도 하려고 해. It's my dissertation. dissertation이라고 하는 것은 논문이란 뜻이에요. 그래서 아, 이거 논문이야. 그래서 한 대충 한 백 페이지는 될 것 같아. 이런 표현이죠. 어, in that case 그런 경우에는 I will do it for ten cents per page. 그런 경우에는 페이지당 십 센트 정도로 해드리겠습니다. Good enough. 충분해요. But I'm not. 그 다음 여기 이제 뒤에 나오는 부분이 자, 뭐가 나와 있고 typing yet. yet이라는 것은 아직이란 뜻이잖아요. 그러니까 아직 뭘 하지 못했다, 끝마쳤다 뭐 이런 표현으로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I'm not through. 아까 제가 여기서 끝내다, 끝마치다. 그래서 아유 나 걔하고 끝났어. Be through with, be through. 그러니까 이 through Be through라는 뜻이 끝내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I'm not through, 그쵸? I'm not through. 아직 끝내지 못했다. Typing yet. 타이핑하는 것을 아직 끝내지 못했어. I'll get ready within four or five days. 사, 오 일 안에 끝날 것 같아. See you in a week then. 그럼 그때 보자. 뭐 이런 뜻으로 여러분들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제 가로 안에 들어갈 문맥상 맞는 단어를 찾으라고 했는데요. 뭐 이미 여기서 답을 다 얘기했듯이 broke up with, break up with 또는 be through with, 그 뭐뭐 끝나다 이런 뜻이기 때문에 제가 볼 땐 through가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정답은 일 번. 자, 이 be through with 많이 쓰이죠? 자, 이거 회화체에 상당히 많이 쓰이고 있으니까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넘어가겠습니다.